어반주짓수 여기 체육관을 운영하고 있는 김동균이라고 합니다. 주짓수는 지금 한 십 년 좀 넘게 했고 대학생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. 하고 싶은 걸 찾다가 아, 이걸 해보자 해가지고 그렇게 시작하게 된 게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. 예. 그 당시에 유행같이 격투기 같은 게 유행을 했었고, 거기서 또 주짓수라는 게 되게 멋있어 보였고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었고, 티비를 볼 때마다.
어, 제가 또래나 평균 여자나 이렇게 봤을 때 작은 키지만 주짓수에서는 키가 작고 몸이 작아도 큰 사람들이랑 쉽게 대련을 할 수 있어가지고 거기에 매력을 느꼈어요.
처음에는 네, 너무 힘들었죠. 처음에 운동을 원래 안 했던 이제 사람이라서 처음에 너무 힘들어서 이제 스파링 몇 판 하고 구토를 한다거나 이 정도로 체력이 안 좋았는데 이게 주짓수를 계속 하게 되는 매력이 있더라고요. 주짓수는 넘어가거나 깔린다고 이제 끝나는 게 아니라 넘어가거나 깔렸어도 그 불리한 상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노력하는 테크닉들이 있고 네, 기술들이 있다 보니까 어, 계속 포기하지 않고 네, 더 재미있게 계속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처음에는 이제 그냥 혈기로 시작했다가 나중에 이제 제가 제 힘을 이제 다스릴 수 있고 나를 이제 누를 수 있는, 그리고 이제 또 자신감도 더 높아지고 자존감도 높아지고 사람들 앞에 서는 게 좀 자신감이 많이 생겼달까?
관장님이 워낙 경력도 깊고 유명하시다 보니까 되게 잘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오랫동안 주짓수를 하신 분들, 경력자분들이 다른 곳들에 비해서 두세 배 정도 많은 것 같아요. 좀 잘한다 하시는 분들이 같이 훈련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. 이쪽으로 와서 이 사람이랑 같이 운동을 하겠다 하는 데에는 그만큼 배울 게 많기 때문에 여기서 많은 분들이 운동하신다고 생각합니다. 함께 운동하는 사람들한테 자부심을 가져라. 파트너들을 믿는다면은 어떤 시합에 나가서도 이보다 더 강한 상대를 만날 수 없을 것이다. 뭐 그런, 그런 말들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.
일단 이 공덕동에서 처음 이천십육 년에 시작을 했고요. 어, 새로 오신 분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환경을 잘 조성을 해주고요. 일단 주짓수를 남녀노소가 다 즐길 수 있다고 얘기를 할 수 있는 무술인 것 같아요. 주짓수라 그러면은 이렇게 막 부딪히면서 세게 거친 그런 이미지만 있는데, 사실 와서 해보면은 남자, 여자, 뭐 나이가 많으신 분, 나이가 어린 친구들 다 같이 하기 때문에 서로 파트너한테 맞춰서 이제 강약 조절도 하고, 어, 기술이 힘을 이기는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다 즐겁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뭐 사실 퍼즐 같은 것도 쉬운 거는 재미가 없잖아요. 한번 시작하면은 영원히 끝이 안 나는 운동이기 때문에 아마 저처럼 나이가 육십, 칠십이 돼서도 하고 싶을 것 같아요.
주짓수로 삶이 좀 이제 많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많은 사람들을 접하다 보니까 내가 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다, 뭐 능력적으로 아니면은 뭐 인성적으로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다. 주짓수만 잘한다고 사람들이 존중해주진 않거든요. 주짓수도 잘하고 그 외적으로 사람들한테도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. 네, 이런 식으로 조금 인생이 풍성해졌다라고 <laughs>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좋은 사람들이 많습니다. 제가 제일 성격이 안 좋고 나머지는 다 좋아요. <laughs> 시작하시면 옆에서, 네, 즐겁게 운동할 수 있고 옆에서 도와줄 사람들이 많아요. 네. 제일 중요한 거는 역시 좋은 팀 동료들하고 계속 즐겁게 운동하는 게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. 그게 제일 기본이고, 목표는 항상 지금이나 그때나 똑같습니다. 목표는 포기하지 않고 계속 발전하는 사람이 되는 게, 주짓수에서 계속 수련을 멈추지 않고 어제보다 나은 내가 되는 게 목표.